암 환자들 진료하다 보면 미리 통합의학적인 진료를 하였더라면 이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텐데 라고 생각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암 치료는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로 대표되는 표준 치료가 일반적이죠. 그렇지만 표준 치료 이외에 또 우리가 해줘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표준 치료로 겪게 되는 부작용, 그리고 면역의 저하, 영양의 불균형, 정서의 불안정, 여러 가지 등등에 대해서 관리를 해야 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병원에서는 표준치료만 하고 그 외에 여러 가지 관리는 환자와 보호자들의 몫으로 남겨지기 일쑤입니다. 그런데 환자나 보호자분들은 의학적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검증되지 않은 요법들이나 건강식품들, 그런데 가산을 탕진하고 또 시간적으로 굉장히 손실을 많이 입고, 그럼에 따라서 표준치료의 효과를 방해하고 표준치료를 제때 받아야 되는 그 타이밍을 놓치게 되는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통합의학은 현대의학적인 표준치료를 기본으로 하되 과학적으로 검증된 한의학이라든지 대체의학, 보완의학, 심신의학, 자연의학 이런 여러 가지 의학들을 접목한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준치료를 방해하지 않으며 표준치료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부작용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전부터 행해져 왔기 때문에 경험적으로도 일단 효과가 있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과학적으로 검증이 되어 있는 방법들입니다. 더군다나 독일을 비롯한 유럽 여러 나라와 미국 등 선진국에서 이미 오랫동안 시행해 온 그런 의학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의심하실 필요도 없고 적극 치료에 활용하시길 권유합니다.